그때 너무 재밌었고 그 뒤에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<clears throat> 대구에 가서 어, 이 권 이제 책이 나오는 거를 열심히 이제 집필을 마저 마친다고 대구에 가가지고 어, 정말 열심히 글 작업을 하고 이제 또 책이 출간이 되어야 되니까 콘서트 너무 행복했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근데 저도 진짜 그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 무대에 그 흥미를 잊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어떤 무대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. 그거를 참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엄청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. 하고 한 일주일 정도 <clears throat> 대구에 가서 어, 이 권 이제 책이 나오는 거를 열심히 이제 집필을 마저 마친다고 대구에 가가지고 어, 정말 열심히 글 작업을 하고 이제 또 책이 출간이 되어야 되니까 여기저기 뭐 인쇄소도 그렇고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 무대에 그 흥미를 잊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어떤 무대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. 그거를 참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엄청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. 야, 집에 오니까 너무 공허하고 <clears throat> 그냥 혼자 말하면 되는 거 아니, 아닌가 지금? 그쵸? 저는 말이죠, 여러분. 어, 최근에 콘서트를 했었어요. 그때 너무 재밌었고 그 뒤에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<clears throat> 대구에 가서 어, 이 권 이제 책이 나오는 거를 열심히 이제 집필을 마저 마친다고 대구에 가가지고 어, 정말 열심히 글 작업을 하고 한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
뭐 한다고?
예, 뭐 그래서 저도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 예.